축제입니다. 매일 새롭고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놀이터입니다. 친구들하고 신나게 놀면서 몸과 마음과 머리를 성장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집인 것 같습니다. 언제나 돌아와도 저를 반겨주는 사람들이 있어서입니다.
우리 집 뒷동산이다. 언제나 가고 싶을 땐 힘들이지 않고 삼삼공 다시 일만 타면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이다.
제이의 고향 같은 곳입니다. 학교에 일단 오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푸근해지고 평화로워집니다.
행복인 것 같습니다. 지금 떠올려도 제가 그때만큼 또 행복할 수 있을까?
성장이다. 교학상장으로 학생과 선생님의 성장뿐만 아니라 학부모의 성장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푸른 숲이다. 모든 꽃들과 나무들, 동물들이 어울려 살기 때문이다.
학교는 자유다. 자유롭게 즐길 수 있기 때문이다.
부모가 다니고 싶은 학교다. 아이를 보냈다가 부모들이 아, 우리 애들 부러워. 나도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그 안에 맛있는 과자들이 들어있을 것을 기대하면서 그 상자를 받는 그런 두근두근한 설렘이 있는 종합 선물 세트.
씨앗이다. 갈수록 망가져가는 세상 또 사람들을 보면 답이 없지만 여기 자연의 길을 따르고 사람의 결을 세우는 산돌학교는 미래의 희망과 꿈의 씨앗입니다.
청춘과 열정이 어린 곳입니다. 제 삼십 대를 오롯이 여기서 다 보냈고 제 모든 걸 바쳐서 열심히 했습니다.
친구다. 편하고 재밌기 때문이다.
소통입니다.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사람이 좋습니다. 선생님들도 인격적으로 훌륭하시고 학생들도 마음이 다 넓어서 싸움이 없고 행복한 학교입니다.
수업이다. 내가 좋아하는 다양한 수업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십사 시간 기숙사 생활로 인해 선후배 간을 넘어선 또 다른 가족이 생기는 것이 가장 큰 자랑거리입니다.
온라인 때 경험하기 어려운 그 경험치를 먹여준다.
뒤에는 수려한 산이 있고 좋은 나무들이 많이 있고 앞에는 수동천이 흐르는 이 자연 환경은 전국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밥이다. 친환경과 유기농을 이용한 밥으로 아주 맛있고 건강하다.
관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어딜 가도 이런 선생님, 이런 친구들 못 만나기 때문에 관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돌학교는 학생 중심 학교입니다. 학생들이 자치적으로 학교의 많은 부분들을 운영해 나갑니다.
선생님들입니다. 재미있게 수업도 해주시고 같이 놀아주시고 해서 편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창업 프로젝트를 정말 열정적으로 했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수업입니다.
인도여행 프로젝트였다. 오랜 시간 같이 같은 학년과 있다 보니 더 돈독해질 수 있었던 것 같다.
삼 이닝 어린 나이라는 무기로 훌륭한 사람을 손쉽게 만날 수 있다.
가은이네가 일 학년 때 L O V E, love라는 스펠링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요가 수업이 참 인상적이었다.
몸다루기나 기독교 영성이나 에니어그램 같은 수업이에요. 어, 자기 몸을 좀 보살피고 자기 몸을 조율할 수 있고 그러면서 자기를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에 예, 제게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수학 수업에 기억에 남는다. 수학 공부를 하면 실력이 늘어나기 때문이다.
음, 연극 수업이에요. 그동안 몰랐던 아이들 모습을 발견한다든가 특별한 재능을 찾기도 하니까요.
인도 네팔 프로젝트입니다. 세 달 정도 인도 네팔을 여행하면서 많은 경험들을 쌓을 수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역사이다. 답사 가는 게 너무 좋았기 때문이다.
그때 당시 이 기 친구들과 같이 갔던 중국 단기 해외 이동 수업이 저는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매년 볼 때마다 느낌이 달라져요. 내가, 내 눈이 달라진 거죠. 그 학생들 하나하나를 아는 만큼만요. 어, 모두가 내 아들, 딸이고 또 선생님, 또 부모님들이 다 내 가족이 되었구나 싶어요. 졸업 발표회를 볼 때마다 막 그런 마음들이, 내 마음이 넓어지고 품이 커지고 우리 가족의 범위가 넓어지는 그런 따뜻한 삶의 풍성함을 느껴요.